즐거운 반쌤입니다. 이번 작품 마이티마우스의 Dance Cam입니다. Challenge 이 번부터 먼저 간단하게 Count 하면서 하겠습니다. 허리 손에 놓고 clap, single, single, 더블 접어서 오, 육, 칠, 팔, 뒤로 갈 거예요. 이, 이 왼발부터 오셔야겠죠? 오른팔 접어서 삼, 사 제자리 왔으면 가슴 쑥 내려와서 오, 육, 칠, 팔 시간을 가리켜서 오시면 됩니다. 그럼 왼쪽으로 살짝 뛰어서 크로스 왼쪽, 크로스 오른쪽, 오른발부터 눌러줘요. 그래서 힐 신어서 앞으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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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돌려줄 거예요. 이제 손가락으로 사, 이, 삼, 사 앞으로 쑥 하고 나갑니다. 오, 육 왼발부터 오면서 칠, 팔 정리하면 됩니다. 다시 카운트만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왔어요. 그러면 일 번부터 다 해보도록 할게요. 팔 먼저 위로 일, 이, 삼, 사. 오른발엔 왼팔부터 앞으로 살랑살랑 나갔다 올 거예요. 오, 육, 칠, 팔 반짝반짝 하실 거예요. 이게 뒤꿈치로 리듬 타면서 이, 이, 삼, 사 사선으로 올라올 거예요. 오, 육, 칠, 팔까지. 다리는 스텝 똑같이 약간 앞으로 찍어두듯이 하시면 되고 팔, 오른팔에만 신경 쓰십니다. 왼쪽 이렇게 해서 잡아요. 이렇게 잡아놓으시던가 뒤로 숨기시던가 잡아놓고 찔러 왼쪽, 왼쪽, 오른쪽으로 찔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엉덩이 뒤로 빼듯이 한 번씩 바깥으로 걸어, 걸어 주시고 제자리에 오면서 같이 모아와요. 그 다음에 어깨로 쿡 하고 찔러 놓고 제자리로 뛸 거예요. 뛰어서 들었어요. 가슴 한번 쿵 치고 허리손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번으로 넘어가겠죠. 다시 일 번을 카운트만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 번 넘어가면 되죠. 삼 번입니다. 삼 번 이제 뭐 랩하는 부분이 이제 나오잖아요. 바깥으로 일 밀어주듯이 삼, 사 양발 같이 발 내려놓고 팔은 위로 올라오고 후, 후 왼쪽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오, 육, 칠, 팔 맞죠? 그럼 앞으로 오른발 오, 왼, 오 나갈 때 허리 손을 마지막에 딱 갖고 오시고 왼쪽으로 살짝 누르듯이 또 골반은 왼쪽으로 밀어가는 거예요. 밀어주시고 살짝 따당 가시면서 오른 양손 이렇게 들어서 오른쪽으로 약간 누르고 왼쪽으로 약간 누르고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한 번 길게, 두 번 빠르게, 한 번 길게, 두 번 빠르게 제자리에 이렇게 당겨올 거예요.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당겨올 건데 각을 잡아서 당겨오지 말고 리듬 살짝 리듬 타듯이 안으로만 당겨오시고 심장이 뛴다는 그런 가사가 있어요. 심장이 뛰는 걸 보여주시고 왼발 앞에 나가서 훅 한번 포즈 잡았다가 제자리로 오면 됩니다. 그러면 박자 맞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투 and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오시면 삼 번이에요. 이제 사 번. 노래가 이제 민영 이 노래를 부르죠. 그러면 교차를 해서 오른쪽으로 할 거예요. 따당 가서 오, 왼 들어주고 반대 따당 가서 왼, 오 들어줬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보면서 앞으로 찍어요. 찍어주시고 오른발에 왼팔부터 앞에서 이렇게 들어 올릴 거예요. 오, 육, 칠, 팔까지. 그럼 뒤로 살짝씩 갈 건데 가슴을 한번 이렇게 조여주면서 하나, 둘, 머리도 이렇게 조여주시면서 그러면 사선에서 웨이브, 웨이브 했다가 다이아몬드 스텝, 마지막에는 열어줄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려서 세븐, 에잇에 다리 모으면 됩니다. 그럼 다시 이제 교차로 가볼게요. 오, 왼, 둘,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럼 이제 마지막에 에잇 올 때는 항상 이제 허리 손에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번으로, 이 번으로 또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번으로 갔어요. 그럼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중간에 간주 부분이 나와요. 그럼 이제 오른발 턴에서 chest turn을 갈 거예요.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그럼 계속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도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 그럼 그 전에 팔부터, 팔에서 안쪽으로 one, two, three, four. 그럼 계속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죠? 가슴을 이렇게 내려서 five, six. 양팔이 가슴에서 나갈게. seven, eight, eight 하고 가슴까지 나가면 가슴에서 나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웨이브를 갈 거예요. two, two, 또 뒤로 와서 three, four. 누르는 거. 팔 자체는 어떻게 하나 해서 이렇게 해서 각을 잡지 않고 눌러서 살짝 갖고 오기만 하면 돼요. 이제 오른쪽으로 grapevine 가서 당기고 눌러줄 거예요. 왼팔을 들어 올려주세요. 눌러서 제자리, 눌러서 제자리. 그럼 이제 오른팔부터 앞에를 찍고 갖고 오게 할게요. 허리손으로 갖고 오게 한 다음 그다음에 다리를 열고 탁 하고 보여주셨다가 탁 때리고 제자리 걸어오면 됩니다. 그럼 요거 하고 나서 얘는 허리손이 아닐 거예요. 그죠? 얘로 넘어가겠죠? 네, B번. 아니, 간주. Chest tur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졸려요. 지금 시간이 엄청 오래됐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 절에 또 이제 랩 부분이 있어요. 그쵸? 거기에 이제 삼 번 같은 그런 공간이 삼 다시로 약간 변해서 앞이 달라질 거예요. 눌러서 two, three, four 뒤로 오면서 리듬 two, two, three, four 또 뒤로 오면서 리듬. 이럴 때는 이제 팔 다 이제 어, 편하신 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 또 길게 갔다가 두 번, 길게 갔다가 두 번, 앞에서 눌러주고, 얘는 이제 심장에서 안 하고 위로 주먹 져서 올라갔다가 포즈하고 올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삼 다시 번 Count 맞춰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위로 seven, eight 오시면 돼요. 그럼 이제 사 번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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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됩니다. 그럼 그렇게 하고 다시 허리 손에서 이 번 challenge 구 번 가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는 시간이라는 그 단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리듬 타서 왔다가 왼쪽 오른쪽 하고 앞으로 가면 돼요. 그럼 요것도 Count를 해볼게요. 그 이거 살짝 때문에 이 다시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 놓고 일, 이, 삼, 사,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여기 요렇게 왔다가 삼, 이, 삼, 사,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랄랄라 이거 다시 할 거예요. 또 다시 해주시고 마지막 엔딩 이렇게 해서 끝나면 되는데 마지막 엔딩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가슴 쳤다가 위로 하고 포즈 잡아주시면 끝이에요. 그럼 이제 마지막 엔딩도 보면 일, 이, 삼, 사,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다리 모아야 되죠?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 씹거나 이런 부분 그냥 이렇게 잘 넘어가시고, 네, Count 잘 보시면서 어, 노래도 잘 듣고 영상도 많이 보고 그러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